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퓨틱스 말씀을 드리는데 주말에 그 테라퓨틱스 관련해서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가 좀 있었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아, 뭐 다른 그 계열사들하고는 좀 틀리게 에, 테라퓨틱스에 뭔가 또 변화를 줄 수 있는, 네, 그런 건의 재료가 발생했다고 봅니다. 아, 이 건에 관련돼서 제가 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동안에 어, 에이치엘비 그룹에 영향을 좀 미칠 만한 건이 하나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더불어서 어, 영상 후반부에는 제가 매집주도 말씀을 좀 드리니까 아, 요거 잘 매매하시고 어, 대박 내시는 매매를 해보시기를 또 바라봅니다. 자, 제가 시작을 할게요. 네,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립니다. 지금요, 우리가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와 관련이 된 쪽은 에이치엘비 쪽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그리고 이 교모세포종이나 또는 예, 안과 관련 임상, 네, 이 부분인 거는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근데 요 부분에서 변화가 나타난 건 아니고 이 에이치엘비 그룹에서 리보캄넬리주맙에 대한 경쟁자가 나타났다는 건에 그런 건의 기사가 지난 이십일일부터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것이 테라퓨틱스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제가 이 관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에이치엘비 쪽의 기사라든가 뭐 외신이라든가 막 이런 부분을 잘 파악하고 좀 열심히 공부하신 분들은 아마 어, 조금은 이제 에이치엘비 쪽에 경쟁이 될 만한 그 물질이 나타났다는 건에 대해서 어, 조금은 이제 꺼림직하게 여기는 그런 부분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도 됩니다. 다름 아닌 아, 여보이 건과 관련된 부분이죠. 네, 여보이 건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제 보시면 아, 이 부분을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뭐냐면은 요건에 대한 재료가 나온 것을 일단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는 삼월 이십일일 날 사실 최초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옵디보 여보, 여보이가 간암 일 차 치료제 리보캄넬리주맙의 경쟁자로 대두가 됐다는 건에 대한 기사입니다. 자, 요건의 재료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사실 내용을 좀 사, 살펴보면 수치도 괜찮고 충분히 리보캄넬리주맙의 경쟁을 할 수 있는 건에 그런 건에 지금 임상 삼 상을 현재 하, 아, 성공이 될 가능성이 많은 그런 지금 현재 상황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에이치엘비가 신약 승인을 좀 받는다 하더라도 옵디보 여보이 병용요법의 신약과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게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그 에이치엘비 영상을 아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이 건에 대한 반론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기는 했어요. 그렇기는 하지만 이 에이치엘비 자체가 에이치엘비 그 본주 주가 자체가 이 옵디보 여보이 병용요법의 이 건의 기사로 좀 흔들릴 수도 없지는 않습니다. 그죠? 네, 그럴 경우에 과연 테라퓨틱스도 과연 흔들릴 수 있는가? 네, 이 부분이 이제 초점이라고 봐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뭐 그렇습니다. 네, 물론 음, 지금 현재 이제 가만히 보면은 어, 에이치엘비 리보 캄렐리주맙의 경쟁 대상인 옵디보 여보이는 실제적으로는 제가 에이치엘비 영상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가격적인 면에서 어, 일단 리보 캄렐리주맙이 유리하다는 거하고요. 그리고 이 기사는 사실 이십일 일부터 어, 처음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미 주가에 선 반영이 되었어야 되는데 에이치엘비 그룹 주가가 잘 버텼잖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괜찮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고, 그리고 신약 허가가 굉장히 까다로워지는 부분, 네, 이 부분 때문에 그런 부분 하에서 리보캄넬리주맙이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어요. 네, 그걸 우리가 생각을 잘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여기 보시면 예전에 에이치엘비 공식 블로그에서 요런 부분이 강화가 된다. 네, 이런 건의 재료가 있었던 걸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요런 건으로 신약 승인이 굉장히 까다로워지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다면 옵디보 여보이 건의 수치가 좋아서 좋은 건의 상황으로 전개가 된다 하더라도 굉장히 까다로운 신약 절차 때문에 신약 승인과 상업화는 상당히 시간이 걸릴 것이다. 대개 한 사 내지 오 년 걸릴 것이다. 네, 이런 말씀을 제가 에이치엘비 영상에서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크게 겁을 먹을 이유는 없다. 그리고 임상 초기, 삼상 임상 초기이기 때문에 아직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리고 공견들이 갑자기 이 건에 대한 언론 플레이를 한 것이다. 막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어요. 삼상 결과가 그리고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온 상태에서 실제로 임상 삼상의, 삼상의 결과가 좋으리라고 백 퍼센트 기대한다는 것은 무리가 있을 수 있다. 네. 키트 렌비마 임상건과 관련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야, 그리고 약제 비용이 너무 높기, 높기 때문에 리보캄넬리주맙이 유리하다. 이런 말씀을 제가 쭉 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여하튼 수치가 옵디보 여보이가 좋다 하더라도 사 내지 오 년 정도 걸리는 건이기 때문에 지금 에이치엘비 그룹이 부담 가질 이유는 없다. 공견들의 언론 플레이 정도로 보자. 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만일 에이치엘비가, 에이치엘비 그룹 주가가 본주 에이치엘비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좀 흔들린다면은 테라퓨틱스는 어떤 영향을 받겠는가? 저는 그렇게 봐요. 일단 아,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그리고 십 일 통해서 삼백억 들어온 이 강력한 효과가 아직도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고, 그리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요걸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즉 임상건을 봐야 돼요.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어, 이 교모세포종하고 특히 그 신경영양성 각막염 임상에 이 건에 대한 기대를 크게 하는 그 종목이에요. 따라서 그 리보캄넬리주맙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에이치엘비가 주춤한다면 테라퓨틱스가 더 치고 나가는 그런 건이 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오히려 테라퓨틱스는 나쁠 게 없다. 이렇든 저렇든 나쁠 게 없다. 예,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예, 그래서 어, 그런 말씀을 좀 주말에 제가 드리고 싶어서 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그 중요한 이 팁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어요. 그죠? 예, 차라리 그러면 테라퓨틱스로 맺기가 좀 더 들어올 가능성이 좀 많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러분 중요한 거는 어, 예전에 지투이비엔티 시절이 있었죠. 어, 그때의 주가는 어, 아마 이만 한 칠천 원 근처까지 갔었어요. 임상 삼상 안구건조증으로 할 때. 근데 지금 주가는 반토막도 안 됩니다. 더 갈 수 있는 여력이 대단히 많은 거다. 당연히 그렇게 봐야 되겠고, 어, 에이치엘비가 이제 기업 설명에 많이 했지만 테라퓨틱스도 이제 기업 아이알을 하기 시작한다고 하는 얘기가 들어와 있어요. 영업점 아이알을 계획하고 있다는 얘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주가를 크게 급등시키는데 일조를 할 것 같아요. 뭐 유안타증권에서 시작된다는 얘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음, 흔들리지 않을 이유가 있고, 만일 흔들릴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어, 정보를 드릴 거란 얘기 말씀드렸죠. 어, 다만 아무나 드리진 않고 테라퓨틱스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 한해서 어, 신속한 정보, 고급 정보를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꼭 여러분 테라퓨틱스라고 문자 주셔서 그런 기회를, 좋은 기회를 가져보시고 어, 확실한 정보와 확실한 사인을 바로바로 받아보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제가 그 정보 루트, 고급 정보 받는 루트를 말씀드렸죠. 네, 여러분들한테 많이 퍼드릴 거예요. 꼭 문자 주셔서 좋은 기회를 향유하시기 바라겠고요. 예, 응원 문자도 많이 보내주실수록 제가 좋은 영상을 자주 찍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시겠죠? 궁금한 점 있으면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최선을 다해볼게요. 아시겠죠? 자, 그렇게 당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으니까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요거 말씀 잘 듣고 대박 매매 한번 하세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매집주, 네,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집주라 하면 우리가 모아가는 거예요. 모아가서 결국 크게 터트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에 매수하려고 하면 안 되고 몇 번에 걸쳐서 나누어서 매수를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번에 제가 선정한 이 매집주는요, 음, 주가 자체가 어, 너무 비싸지도 않고요, 너무 그 싸지도 않은 적절한 가격선입니다. 네, 주가는 만 원에서 마, 아, 삼만 원 정도 사이에 종목이에요. 그리고 목표 가격이 있습니다. 목표 가격은 너무 허황된 목표가를 제시하지는 않습니다. 네, 적정하게 그 기업 가치에 맞게끔 제가 선정을 해봤는데 쓰리 더블, 그러니까 한 삼백 퍼센트 정도 목표가를 생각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매집주니까 뭐 하루 이틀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한 달 내지 세 달 목표로 보시는 게 좋아요. 네, 빠르면 뭐 한 달 내에 바로 승부가 날 수도 있죠. 네, 그리고 조금 늦으면 삼 개월 정도 후에 승부가 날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특징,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이게 뭐 길게 제가 말씀 안 드리고요. 뭐 짧게 말씀을, 요점을 제가 드린다고 한다면, 요즘 뭐 value 프로그램 뭐 잘 아시죠? 뭐 그런 건과 더불어서 이 저평가주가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말로만 저평가고 기업 내용이 부실하고 자기 자본 이익률이나 주주 환원도 없는, 네, 그런 종목들은 소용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주주 환원율이 좋고 배당도 좀 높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예, 뭐 피비알 수치라든가 이런 것들도 낮은 종목, 네, 이게 진짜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많이 오르지 않은 종목, 올라갈 여력이 있는 종목, 네, 이런 종목이 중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합당한 종목을 제가 찾았어요. 저평가 종목이면서 주주환원 의지가 있고 또 주주환원을 실시하고 있고, 어, 해마다 고배당이 확실하고, 네, 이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매출하고 이익도 안정성이 지속이 되고 있어요. 이 매출하고 이익이 들쭉날쭉하다면 의미가 없어요. 네, 잠깐 저평가됐다가 매출이익도 안 좋을 때 뭐 일단 저평가 해소되면 그 아무런 의미도 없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잠깐 제가 그 차트를 어, 보여드리면은요. 제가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차트를 한번 보시고 여러분의 진짜 구미에 맞는 종목인지, 네, 요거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요거죠. 네, 매집주입니다. 네, 매집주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거고, 아, 이게 이제 일봉 차트나 월봉 차트는 아니고요. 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최근에 불붙기 시작했어요. 네, value 프로그램 건으로 좀 불붙기 시작해서 또 많이 올랐다면 문제가 되지만은 많이 오르지 않은 그 모멘텀이 있다. 네, 그리고 지금 보면 오 주, 이십 주, 육십 주도 수렴을 하면서 정배열 패턴으로 주봉이 이제 시작되는 패턴이다. 그죠? 네, 그래서 아마 아, 주가는 새 역사를 지속해서 쓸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요 종목에 여러분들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뭐 알오이 같은 경우는 어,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 정도예요. 여러분, 이 알오이, 이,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은요. 알오이 같은 경우가 삼십 퍼센트대 정도라고 한다면은요. 어, 우리가 피비알 같은 경우가 아, 대개 한 삼 배수까지 적정 주가를 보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알오이가 삼십 퍼센트라고 한다면 그 자산 가치가 만일 만 원이다. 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게 삼만 원 선까지 갈 수 있다고 보는 게 대개, 예, 기본적으로 알오이와 피비알와의 관계입니다. 네, 그걸 우리가 명확히 아시고, 어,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피비알이 물론 이제 영 점 사오 내지 영 점 구 배수에 속한 종목인데 이 배당이 없으면 예, 이건 주주환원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배당하고 같이 봐야 돼요. 배당하고 자기자본 수익률하고 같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 점 꼭 생각하셔야 되겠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제가 추출을 한 겁니다. 그리고 퍼 배수 자체도 삼 내지 칠 배 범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익성 면에서도 또 가치적인 면에서도 이익성 면에서도 모두가 어, 좋은 조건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예요. 배당 그렇죠. 주주환원 의지 있죠. 매출과 이익 안정성이 있죠. 알오이 좋죠. 그죠? 자, 여러분, 네, 이 종목은 꼭 같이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시고, 어, 그런 매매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매집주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어, 제가 밑에 전화번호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 번호로 매집, 간단하죠? 네, 여러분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종목 말씀을 바로 드릴 것이고, 그리고 언제 사고 언제 파는 거냐 이런 것들 끝까지 제가 케어를 할 거예요. 추천만 해가지고 내팽개쳐 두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도를 끝까지 할 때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네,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최선을 다해서 케어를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어, 감사합니다.